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독서의 달을 맞아 성주중학교에서 실시한 작가와의 만남 소식과 함께 교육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성주중학교가 9월 독서의 달을 맞아 지난 9월 1일 부현정 작가를 초대해 작가와의 만남을 운영했습니다.
부현정 작가의 대표작은 자음과 모음 청소년 문학상을 수상한 소리를 삼킨 소년으로 이 책은 아스퍼거 증후군과 함묵증을 가진 16살 소년이 살인사건을 목격하는 데서 시작해 타인과의 관계 회복을 통해 성장해 나가며 사건을 해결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작가와의 만남을 통해 학생들은 작가가 이 소설을 쓰게 된 계기와 집필 과정을 엿볼 수 있었으며 더불어 창작자로서의 고민, 직업인으로서의 작가 생활에 대해 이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나를 바로 알아야 내 자신이 행복해질 수 있다는 작가의 강연 메시지를 통해 삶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짚어볼 수 있었습니다. 권정인 교장은 이번 강연은 특히 중학생들의 삶에 대한 고민, 인간관계 회복을 위한 성장, 장애를 가지고 있는 대상에 대한 이해까지 포함돼 매우 유익했다며 이후로도 학생들에게 교육적으로 필요한 강연이 있다면 적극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명인고등학교가 지난 8월 29일부터 9월 5일까지 치러진 제57회 전국기능경기대회에서 작년에 이어 올해도 수상의 쾌거를 이뤘습니다.
명인고등학교는 총 3직종에 출전했으며 제과 직종에서 3학년 조아민 학생이 동메달, 1학년 신지현 학생이 장려상을, 그리고 요리 직종에서 3학년 박종원 학생과 이민재 학생이 장려상을 수상하는 큰 영광을 거뒀습니다. 명인고는 가사계열로 학과 개편을 한 지 5년, 기능 경기대회를 출전한 지 2년 만에 전국 기능대회에 새 직종에 출전하고 동메달을 획득하면서 경상북도 가사계열 특성화 고등학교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백경애 교장은 참가한 선수들이 노력으로 학교를 빛내줘 감사하다며 앞으로도 무한한 성장과 우수한 인재 양성을 위해 아낌없는 지원을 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도원초등학교는 지난 9월 7일 전교생 29명을 대상으로 청소년 에코리더 동아리 활동의 일환인 도자기 체험을 진행했습니다.
청소년기의 자발적 활동을 통해 환경 보전과 저탄소 생활을 습관화시키기 위해 실시한 이번 교육에서 학생들은 생명의 다양성 보전을 통한 탄소 중립과 흙의 성질에 대해 알아봤으며 흙으로 빚는 도자기와 그림으로 빚는 도자기 만들기를 체험했습니다.
이번 도자기 만들기 수업을 체험한 학생들은 도자기와 같은 다회용기 사용을 실천해 일회용품을 줄이고 환경을 오염시키지 않는 환경 지킴이로 거듭날 것을 다짐했습니다. 체험활동에 참여한 한 학생은 흙의 쓰임과 자연이 주는 선물을 체험하면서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 생활 속에서 무엇을 더 노력할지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됐다며 소감을 전했습니다.
명인고등학교에서 지난 9월 7일 추석을 맞이해 관내 독거노인을 대상으로 음식 나눔 봉사를 실시했습니다.
학생들은 독거노인 분들이 풍성한 한가위를 지낼 수 있도록 송편, 산적꼬지, 삼색나물, 삼색전으로 구성된 추석 한상 차림을 정성껏 준비해 직접 전달하며 온정을 나눴고, 이를 통해 베품과 나눔의 정신을 한 번 더 배울 수 있었습니다. 이번 봉사활동에 참여한 한 학생은 송편을 처음 만들어봤는데 내가 만든 송편이 독거노인분들께 전달된다고 하니 너무 뿌듯했다며 베푸는 삶의 기쁨을 느낄 수 있었고 앞으로도 봉사활동에 더욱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싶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성주중학교는 지난 9월 13일부터 9월 14일까지 이틀간 칠곡 수학체험센터를 방문했습니다.
칠곡 수학체험센터는 2022년도에 개관한 중부권역 거점센터로서 기하로 더 즐거워지는 수학이라는 슬로건 아래 만지고 느끼고 깨닫는 수학을 구현하는 체험형 수학활동 공간입니다. 학생들은 수수공방에서 도형으로 구 만들기, 발견 공간에서 바퀴는 왜 원 모양일까 등을 체험하며 생활 속 기하를 깨닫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권정인 교장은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학생들이 수학과 기하가 우리 삶 곳곳에 스며들어 있다는 것을 경험한 좋은 계기가 됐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9월은 독서의 달이죠. 학생과 학부모, 선생님까지 모두 독서와 함께 마음의 양식을 쌓으면서 풍요로움이 가득한 한 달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이것으로 교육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